유로파 유니버설리스 사 일 점 이일 버전. 자, 프랑스. 프랑스로 우리 그동안 여러 번 도전했지만 성공한 적이 없는 프랑스로 더블유씨 도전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죠. 일단 프랑스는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 유럽의 강대국이죠. 왼쪽 퍼런 거 이제 뭐 엘랑이라고 육군사기 이십 퍼센트 주는 괴물 같은 능력도 가지고 이념에 가지고 있고, 그 외의 이념들도 다 좋죠. 뭐 국가 인력의 평판, 거기에다 외교적 관계, 조세, 이제 요새 유지비 뭐 그렇다 쳐도 기술비용 감소 십 퍼센트도 있고, 무엇보다 이 단이랑 이교에 대한 관용도가 이씩 붙어 있어가지고 개종을 하지 않, 않아도 반란이 안 나오죠. 거기다 이제 나중에 인본주의랑 시너지를 받으면은 개종 안 해도 반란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되는 수준의 프랑스인데, 야망으로는 규율도 붙어있는. 자, 요 프랑스 스타트왕은 사이사, 계승자는 사삼이. 이 프랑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원래는 제가 그동안 프랑, 최근엔 프랑스 플레이하면서 늘 황제를 먹어가지고 저지대 완전 상속을 받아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황제 없이 그냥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프랑스는 황제를 먹는 게 좋냐, 안 먹, 먹고 가는 게 좋냐, 안 먹고 가는 게 좋냐 따지면은 무조건 먹고 가는 게 좋아요. 먹고 완전 상속 받고 가는 게 몇 배는 더 좋습니다. 근데 받으려고 하면은 이래저래 로드도 몇 번 해야 되고 이래저래 좀 귀찮아가지고 하도 많이 황제 받으려고 시도도 많이 했고 많이 더 받, 받, 받다 보니까 이제 좀 지루해져서 그냥 황제 없이 더블유씨 도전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우리 왕 초반 trait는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월, 무조건 이거 두 개 붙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나? 워낙 오랜만에 프랑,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오랜만에 하면 오랜만에 프랑스여서. 자, 바로 비잔티움 노시비 전쟁. 아이고, 계승전쟁 시작됐네? 어, 잠깐, 근데 왜 리더가, 응? 아이고, 계승전쟁 시작되는데 동맹국들 들어오면 뭐 되죠. 괜찮아요. 그래도 비잔티움 가야 됩니다. 이거는 동맹국들 참전하니까 방어전으로서. 어? 저, 저기요? 뭐야? 어? 뭐지? 이거 내 방어전인데? 어, 뭐야? 내, 내 계승, 에? 잉글랜드와 연합? 뭐야, 이거 매매, 아, 매매 점령 이벤트가 아니네? 이거는 아닌데? 어허? 어라라? 이거 왕위 계승 전쟁이죠? 참, 왜 리더가 포르투갈인가 했네? 섣불리 덤비기가 힘드네. 얘네 상륙 어딘가? 저기? 여기? 여기네. 왕님 뒤졌고요. 얘 돌아가는 게 왜 있다고야?
쟨 또 갑자기 왜 죽어? 자, 방어전이죠. 이런 거는 개이득이죠. 이겨요, 우리가. 우리 프랑스입니다. 한나 포르투갈 따위가 까불 수 있는 급이 아니에요. 조언가는 쓰고 있고. 다이스가, 아, 다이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팔팔. 아, 졌어요. 그냥 무난하게 하자. 아, 근데 이건 또 문제가 또 런던 상륙도 못해요, 우리. 런던 상륙해야 되는데 런던 상륙도 못해. 상륙이 문제예요, 결국에는. 상륙을 할 수가 없어. 아무리 여기서 싸우면 잘해서 다 이긴다고 해도. 두 번째 도전 그냥. 사실 방금 전에 전쟁은 시간 벗 꺾이면서 군테크 사가고 그랬으면은 전투에서 이길 수도 있긴 했는데 상륙이 안 되니 뭐. 여기는 반값 좋은가 받고, 여기는 뭐 굳이 받을 필요 없고, 이미 있으니 반값 좋은가가. 아, 임펠 감소 좋은가 받을걸 맨 처음에. 저것도 반값 좋은가 있네. 쟤네들이 굴리는 반값 좋은가도. 라이벌, 음, 어딨나. 잉글랜드, 부르군디, 그리고 한 놈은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라이벌은 오스만, 폴란드, 프랑스. 오그린 뭐 지금 라이벌 찍어봤자 별 도움도 안 되고. 아니다, 그냥 오그리 찍자. 특별히 땅에 찍을 만한 애도 없다. 아이고, 퀘스트가 왜 없어? 파기하고 다시 봐. 아니, 교황과의 관계를 굳건히 하자가 왜 없어? 얘하고 우리 사이가 나빠. 당신의 지역을 원하면 뭐여? 프랑스는 초반에 용병도 살짝 굴리고 군대 좀 뽑고, 스코트 독립보장도 뺍니다. 나바라 동맹하고 잠깐 유지비 꺼놓고 있다가 퀘스트 교황과의 관계를 굳건히 하다. 오케이. 교황령 동맹. 나바라 왕실 결혼 받아주고, 통행권은 뭐 통행권은 안 줄 이유는 없으니 라이벌이 오스트리아네? 음흠.
아이, 동맹이 오스트리아네? 어둠비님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이, 저 별풍선 필요 없는데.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어우, 저 별풍선 필요 없는데. 어쨌든 주는 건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고, 다음 브금 딴 거 나오시고. 자, 바로 비잔티움 각 보죠. 영향력 행사. 그 다음 선물. 어? 아라고니 파문이네? 이 라구니, 라고니 각, 라고니 각인데? 근데 라고니 각이든 누구 각이든 일단은 당연히 부르군디 먼저. 라곤이고 나발이고 일단 부르군디. 아이고, 연맹재결성 영문 떴네요. 뭐 일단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빠르게 끝냅니다. 이건 길게 끌 필요 없고. 아, 근데 전쟁 중이면 종속국 제한을 못하잖아. 그냥 상관없지. 한 달 있다가 전쟁이 터졌어도 비잔티움은 가야 됩니다. 이건 어차피 방어전이라서 이길 수 있어요. 나는 아까 이게 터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뭔 갑자기 리더가 포르투갈이 돼가지고 막 이래서. 자, 노시비 전쟁 들어가고요. 안정도 비용 반값 지원가 받고 찍고. 아니요, 동구는 딱히 안 노릴 건데요? 이거 포르투갈은 안 들어오죠. 이게 봤는데 상륙을 달리기 삼 자를 써도 하루, 하루가 부족해서 상륙을 못하죠. 저희 공짜 요새가. 아니 뭐 근데 그냥 가도 돼요. 빠르게 끝내면 되니까. 적당히 챙길 것만 챙기고. 프랑스나 카스티야 뭐 이런 나라 할 때는 초반 비잔틴 공략이 정석입니다. 초반에 비잔티움을 먹고 들어가면은 그 오스만이 호구가 되는 게 워낙 사기여가지고 이게 정석이에요. 이걸로 오스만 힘 다 빼놓을 수 있어서. 그리고 초반에 오스만 공략도 가능하고.
선이념은 영향을 가고, 그 다음 이념으로 그거 가고, 그 뭐냐, 종교를 가고. 사실 프랑스가 개종할 필요는 많이 없지만 그 시비가 워낙 사기여서. 어? 잠깐만, 좀 많은데? 이건 또 뭐시여 시작부터. 야, 기부금 내놔. 저리 가라. 자, 이쪽은 뭐 별로 걱정 안 해도 되고, 좀만 신경 쓰면은 뭐 별일 없고. 음, 여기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냥 화이트 피스라든지 아니면 굴욕이라고 때리던지. 근데 황제 프랑스면은 굴욕이라고 때리고 프랑, 화, 화이트 피스, 그 평화조약을 할 텐데, 그냥 이거는 화이트 피스라고요. 사보이와 관계를 향상시키자. 프랑스에서 잉글랜드를 넘었자. 위신을 드높이자. 음... 뭘 받든 상관은 없는데 애매하네. 뭐, 뭐 다 깨기가 쉬운 것들은 아닌데. 위신의 드높이자. 우리 프랑스는 위신 빨리 올릴 수 있으니까. 오십 살. 라고니가 왕이 금방 갈릴 텐데. <clears throat> 쟤는 파문명분으로 쓴다, 파문명분으로 친다고 해도 왕이 금방 전쟁 도중에 죽어버리면은, 죽어버리면은 파문의 의미가 없어서. 스마니는 친근함태로 띄워주시고요. 내가 땅 먹으면 얘가 달라지지 어차피. 서행권 받고. 꼭 저렇게 가야 되네. 뭐 됐다. 내릴 거면 위신에 내려야죠. 그냥 가볍게 끝냅니다. 휴전기한 짧게 잡아서 다음에 리턴 코어전 하는 게 올랐고. 어? 동맹이 좀 빡세네? 음, 뭐... 못 이길 급은 아닌데 그래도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네. 사보이 동맹까지 맺었어? 포르투갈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귀찮게 했구만. 얘네 군대 어디다 놨어? 일로와. 오스만은 비잔티움 노리는 것 같으니까 들어가요. 공성 먼저 하는 쪽이 임자입니다. 일단은 박아놓으면 끝이에요. 음... 라고니가 파문. 마음 같아가지고는 <clears throat> 이거 비잔티움 전쟁 끝나자마자 치고 싶긴 한데 조금 힘들어 보이고. 오스만은 비잔티움 안 들어갔네? 음흠. 관계항상 개인적으로 외교관 계속 박아놔야 되는 데다가 보상도 별로 그렇게 짭짤한지 모르겠어가지고 잘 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빼자. 여기 딱 죽을 것 같다. 같은 게 아니라 죽겠다 백 퍼센트. 아니에요, 칠 거예요. 파문 봐가지고. 예수가 죽었네? 인력 아끼시고 부땅 먹고 끝내자. 어이구, 배가 많이 아프다네? 카스티아가 먼저 들어갔고요. 이거 도와달라고 할 것 같은데 땅 줄 테니까. 오케이, 콘스탄티노플 닦고. 외교관 귀환. 속국화에 돈 좀 뜯는 걸로 끝내고. 군대 이쪽으로 와봐라. 음...
에이, 그래도 어차피 동군연합 노리는 것보다 무난하게 땅 먹는 게 훨, 훨씬, 훨씬 확률 높아요. 동군연합 확률 노리는 것보단 그냥 무난하게 땅 먹고 땅 먹, 땅 집어먹는 게. 어우, 저 도망다니는 것 봐라. 자, 비잔티움은 이제 들어가시고, 아테네는 독립이죠. 카스티아는 관계도선 적당히 해주면 되고, 비잔티움 관계개선하고, 아이고 걸렸네. 그냥 도망가요. 해군은 그렇게 세지도 않은데 무리할 이유 없지. 공성 삼짜리 좀 오래 사셨으면 좋겠는데. 왕이 불임이시네. 음, 뭐 후계자는 이미 있으니. 나바라 속국은 전쟁이 끝나야가 아니라 같이 전쟁 중이면 되네? 어? 저 이거 전쟁 중에도 속국화가 됐었어요? 음, 나 몰랐는데? 평화, 아, 상대가 평화 중이기만 하면 되나? 나는 전쟁 중이어도 상관없고 상대만 평화 중이면 되나? 근데 이거 왜 저게 다, 다니? 음, 오스트리아 동맹이라. 빚이 왜 이렇게 많아? 선원이 없네. 선원이 없어. 나바라 잘한다. 생각해보니까 일로 들어갈 수가 없네. 동프리지아요? 음... 외교관계 넘쳐요. 전에는 뭐 속국화 해봤자 별 도움도 안 되는데 뭐. 마저 데려와라. 누른데 드럽게 오래 걸리네.
자, 이거는 바로 여기다 찍고 초반 교황 로또 노려보고. 교황 덴마크요? 덴마크 노릴 시간이 있으려나? 이벤트 봐라, 시작부터. 아유, 아름답네 아주 이벤트가. 장미전쟁 떴고 이영삼 상태가 왜 저래? 왜 졌다고요? 와, 드럽게 못 뚫네 이씨. 군사기술 사. 잉글랜드 휴전기간은 오십일 년? <clears throat> 저 밑으로 내려갈 건데요? 오스만 밀어내고 동양 달릴 건데. 유럽 먹으면서, 이베리아 먹으면서. 프랑스 초반 왕은 좋죠. 사이사. 이 정도면 평타 이상이지. 저 정도면 좋죠. 음, 길 받아서 절로 갈까? 뭐 놀고 있기도 애매하니. 오, 최후의 마상시합 경기 좋고요. 네, 저지대는 나눠 먹는 거죠. 오스트리아든 카스티아든. 교황님 아직, 첫 번째 교황님 아직 안 죽었죠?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 로또 노리는 거거든요. 운 좋으면 제가 먹을 수도 있어요. 아니 왜 선전포고를 하려 그래? 소행권. 지나갑시다. 뭐야 저거는 왜 여기 와있어? 저리 가라. 귀찮게 실이 왜 여기 있냐. 내 외교력 아깝게. 음, 사보이는 동맹 잘 맺었네. 베니스의, 베니스의 잉글이라. 잉글랜드 치면서 싸우게 되겠지만. 교황님 길 좀 주시죠. 아이, 정마권 말고 길인데. 아이, 정마권은 필요 없는데. 길 주시고.
응? 아, 우르비노까지 따로 받아야 돼? 아, 요새가 있구나. 에이. 저기 페라라 요새 때문에 못 넘어가는구나. 뭐 됐다 그럼. 음, 라고니의 현 상태는 그대로 후계자는 생기지 않았고, 프로방스는 해놓고.